안녕하세요. <laughs> 부끄러워? 이쪽으로 앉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SISLEE 이언니예요. 오늘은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서 컨텐츠를 1탄과 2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게스트분들이 오고 계신다니까 한번 만나볼게요. 오늘 무슨 컬러 하고 싶어요? 좋아하는 색깔 있어요? 이쪽에서 한번 골라볼까? 핑크 색깔도 많이 하고 요즘에 노랑 색깔도 되게 많이 하거든? 좋아하는 색깔이 무슨 색이에요?
노랑이.
노랑이야? 언니가 노랑 색깔을 조금 종류별로 보여줄게요. 이 중에서 골라야 돼. 다 똑같아 보이지?
네.
<laughs> 다른 색깔 골라도 괜찮아요. 이름이 뭐예요?
김지현이요.
김지현?
네.
이름 이쁘다. 나이는?
이제 9살.
9살이야? 학교 갔겠네?
네.
초등학교 2학년?
네.
학교에서 뭐 힘든 건 없어요?
네.
<laughs> 공부 잘해요?
네.
오, 난 공부 못했는데. 모양을 잡아줄 건데 혹시 아프면은 말해요. 언니 몇 살 같아요? 잘 말해야 돼. 몇 살 같아요? <laughs> 무서워?
모르겠어요.
아프진 않아요?
네.
잘 봤는데? 이모가 몇 가지 스티커를 준비를 했어요. 이쪽에서 한번 봐봐요. 붙이고 싶은 거, 손톱에 넣고 싶은 캐릭터 있는지 한번 이쪽 손으로 봐볼게요. 곰돌이푸가 근데 없어. 근데 친구들은 지금 요런 컬러들, 요런 모양들 많이 넣거든요. 아니면은 요런 스마일. <laughs> 귀엽죠? 아니면 요런 아이스크림도 되게 되게 귀여워요.
맞아. 지금 어려가지고 막 어른들 하는 이런 거 다 잘라내고 하는 거 있는데 그런 거는 못해요. 유치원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과한 케어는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른들처럼 큐티클 같은 경우를 완벽하게 제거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는 완벽하게 제거를 해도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케어가 끝난 상태고요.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 큐티클 상태를 보고 적당하게 푸셔로 밀어주는 정도까지만 집에서는 케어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바르는 거는 베이스라는 투명 색깔 매니큐어거든요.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주는 이유는 지금 손톱에 바로 매니큐어 색깔이 들어가게 되면은 나중에는 손톱 색깔이 매니큐어 색깔로 살짝 변해요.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오래 갖고 있으면은 손톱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그렇게 물들지 말라고 발라주는 거예요. 매니큐어를 쓰기 전에는 오래된 매니큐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밑에 가라앉아 있어요. 그쵸? 지금 보면은 얘네가 잘 섞이도록 흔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서 흔들어준다거나 아니면은 손등에 이렇게 쳐주면은 얘네가 이렇게 다시 섞이거든요. 이렇게 섞어서 바르는 게 훨씬 더 이뻐요. 이렇게 손톱 그냥 컬러를 하나씩 다 다르게 하실 때는 조금 한쪽은 비슷한 컬러들끼리 또 한쪽도 또 다른 좀 차가운 계열이면 차가운 계열끼리, 따뜻한 계열이면 따뜻한 계열들끼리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손톱이 조금 더 귀여워 보이고 정리되어 보여. 색깔 어때요? 예뻐요? <laughs> 아니다. 얘는 언제 발라야겠다. 집에서는 몇 번씩 발라요, 색깔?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얇게 그냥 잠깐 가지고 있는 걸로 바를 때는 이제 한 번씩 발라도 되는데 두 번씩 바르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색깔이 좀 연하죠? 이 연한 컬러가 좀 더 진해지라고 한 번 더 바를 거예요. 또 이쪽 살짝만 불어줄까? <laughs> 그쪽 색깔 괜찮아요? 어때요? 좋아하는 색깔이야?
네.
이쪽도 조금 이따가 한번 봐주세요.
네.
이쪽에 초록색이니까 분홍 색깔 장미 붙여볼까요? 이쪽에? <laughs> 젤을 할 수 있으면은 더 귀여운 거 막 푸, 여기 있는 거 푸나 이런 거 그려줄 텐데 아직 어려가지고 젤을 못해서. 손톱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제 top coat 발라줄게요. 이렇게 top coat까지 발라가지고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네일 받느라 수고했어요. 긴장 많이 했죠? 힘들었죠? <laughs> 지쳐 보이는데? <laughs> 수고했어요. 박수 쳐줘. <laughs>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키즈네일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어린이들이라도 어느 정도 손톱 큐티클 정리 같은 게 되고 나서 컬러를 바르는 게 훨씬 더 이쁘고 바르기가 수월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과한 케어까지는 필요하진 않으세요. 그리고 과한 케어를 했었을 때는 이제 피가 난다거나 위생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하실 때에는 그냥 푸셔라고 살짝만 큐티클 밀어서 정리를 해서 칼라를 발라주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칼라 바른 이후에는 아기가 손톱을 건들지 않도록, 그리고 또 마르고 나서라도 손톱을 뜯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재밌으셨으면 다음 2탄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